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저 슈가 립세럼 기획 세트 가져왔어요. 색깔 다 품절이라 1호밖에 없더라고요. 흑. 기획 세트라 립 마스크까지 줘요. 야호. 자기 전에 바르고 자는 건데 좀 끈적함. 이거 진짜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왔어요. 사이즈 왜 이렇게 크죠? 일단 봉기 진짜 개커요. 스파츌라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머리 큰 2등신 면봉 같기도. 손등에 발라보면 쫀득하게 발려요. 색감 미쳤죠? 그냥 격굴 찰떡이에요. 이제 발라볼 거예요. 입술 빡빡 지워 닳도록 지워줘. 립세럼 제형 보여드릴게요. 손등에서는 쫀득하게 발려요. 근데 입술에 바르면 미끄덩한 뭐야? 아니, 발림성 진짜 미쳐버린 뭐예요? 미끄러워 대박이야. 광도 미쳤고 컬러감 미쳤고 그냥 격굴 거잖아요. 더 발라도 요플레 없고 너무 쫀쫀미끈하게 잘 먹어요. 립 라인도 자연스럽게 오버립되고 대박. 컬러 너무 이쁘죠? 여러분, 격굴 무조건 1호 갈겨. 나 진짜 맨날 이거 쓸게요. 너무 맘에 들어버려. 진저 슈가 립세럼 누가 만들었는지 대박이다. 각질도 싹 잠재워버리잖아요. 이번 겨울 립은 이 녀석으로 갈게요.